워드를 실행하고 한글와 영어를 입력해 보세요. 영어로 입력했는데 한글로 입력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체크해 보세요. 좌측 상단 파일 누르고 옵션으로 이동해요. 언어 교정 선택하고 자동 고침 옵션 누르고 한영 자동 고침 변환을 체크 해제해주세요. 확인 버튼 누르고 되돌아와서 영어로 입력되는지 확인해보세요. 여러 이유로 해당 설정으로 해결되지 않을 수 있으니 참고로만 봐주세요.